아멘. 따라합시다. 죄를, 죄의 씨를 용납지 말라. 예, 하나님께서 미디안 사람들을 쳐서 죽이라. 왜냐? 그거는 누구의 원수요? 누구의 원수요? 누구의 원수요? 두 번 이상 물어봐, 물어보면 그게 답이 맞긴 맞는데 바꾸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원수 맞는데 누구의 원수요? 이, 이스라엘의 원수, 나의 원수. 어제 저녁에 먼 옛날 얘기도 아닌데 다 잊어버렸어요. 죄는 하나님의 원수고 이스라엘의 원수예요. 그래서 나가서 죽이라는 거예요. 원수를 갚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과 제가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불신 백성들, 이스라엘 민족을 도전하는 백성들을 싹 죽이래. 잔인하게 죽이죠. 우리 신앙생활 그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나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가차없이 예, 끊는 거예요. 아멘. 인정도 사정도 보면 안 돼. 지금 구약시대처럼 하나님을 반대하고 하나님 백성을 죄짓게 하고 저주하는 사람을 구약시대처럼 죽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걸 하나님께서는 현실로 보여주는 거예요. 영적 보이지 않는 마귀와 죄와 이렇게 싸우라. 그러니까 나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남편이라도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아내라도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부모라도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자, 성경을 보시죠. 마태복음 한번 보십시다. 마태복음, 마태복음 십 장입니다. 예. 찾으셨나요? 예.
뭐 어디를 보시냐면 이십 절, 이십일 절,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비가 누구를? 자식을, 자식, 자식을 죽이는데 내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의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뭐하리라? 예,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것은 자식이 아비를, 아비가 자식을 죽이는데 내어줘요. 그래도 끝까지 견디라는 말은 끝까지 뭐 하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죽일 때는 왜 죽일까? 동화되지 않으니까 죽이는 거예요. 그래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죠. 내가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마. 뭐하러 왔어? 싸움 시키려고 왔어. 싸움 시키려고. 그래서 복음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집구석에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둘이 셋과 싸움이 일어나. 하나님을 믿는 두 사람과 안 믿는 세 사람이 전쟁이 일어나. 부모와 자식이 전쟁이 일어나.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전쟁이 일어나. 그러니까 복음이 들어가면 누룩이 밀가루 반죽 속에 들어가면 뒤집어지듯 복음이 들어가면 집구석이 뒤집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근데 이게 누가 뒤집어지느냐? 마귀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지금까지 조용히 지냈는데 하나님이 오셨다 이 말이에요. 예수의 권세가 왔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쫓겨나게 생겼으니까 안 쫓겨나려고 소동을 벌이는 건데 사람들은 그걸 모르고 깜짝 놀라죠. 우리는 예수가 안 맞아. 예수가 안 맞아. 예수 믿고 집안이 뒤집어졌어. 그게 정상이거든요, 사실은. 그게 정상이거든요. 아, 복음이 들어오는 곳을 마귀가 아는구나. 그때 여러분들 복음을 붙잡고 마귀를 몰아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 마귀를 몰아낼 때 죽이고 죽는 전쟁이 벌어져. 그래도 죽어도 용납해서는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싹 죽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미디안과 전쟁하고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는데 모세가 보니까 남자도 달려 남겨두어. 그리고 이 이스라엘 민족을 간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던 당사자들을 살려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포로로 잡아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이거는 이스라엘 민족을 죄짓게 한 자들 아니냐, 왜 이들을 살려왔냐, 다 죽여. 그래서 다 죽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죠. 자, 보세요. 예, 십삼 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족장들이 다 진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 장관과 싸움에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 노하여 가로되 모세 그들에게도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쫓아 이스라엘 자손으로 브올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 범죄케 하여 여호와의 회중에 염병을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아니, 원수 갚으라고 그랬더니 이스라엘 민족을 우상의 제물을 먹고 간음하게 한 당사자를 살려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걸 살려가지고 들어오면 지금 뭐가 들어오는 거예요? 죄의 씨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씨가 또다시 이스라엘 민족을 죽이게 할 수 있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모세가 그걸 보고, 예, 그걸 분별하지 못해서 받아들인다면 미디안의 원수를 갚는 거예요, 안 갚는 거예요? 안 갚죠. 죄의 씨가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과 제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마음에, 우리 육체에, 우리 인생에 죄의 씨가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 돼. 죄의 씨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면 그게 자라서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 영적인 사람, 모세보다 탁월하다고 할 수 있는 여호수아도 마귀한테 속았어. 그래서 누구를 용납하는 거예요? 기브온을 용납하는 거예요. 기브온을. 기브온을 용납하는 거예요. 기브온을 용납해서 결국 그 기브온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게 되는 원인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죄의 씨는 용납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적 관점에서 볼 때 진짜 잔인한 사람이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 도저히 전 타협이 안 되는 사람들. 그래서 마지막 때 이 세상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분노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거야. 그래서 순교자가 일어나는 거야. 그런데 죽을지라도 죄는 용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게 신앙생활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아니고는 살 수가 없어. 여러분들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제자들을 보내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너희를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낸 것 같다 그랬어요. 이리 가운데. 그러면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내면 양의 생존 가능성이 있어요? 생존 가능성이 없어요. 전혀 양은 스스로 생존 가능성이 없어요. 누구만이 생존 가능성의 보장이냐? 목자만이, 하나님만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으로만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말씀으로만 사는 거예요. 말씀을 의지할 때 말씀이 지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에 생존 가능성이 있다, 없다? 예, 논리적으로 보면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내가 너희를 보냄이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낸 것 같다. 아멘. 이리 가운데서 양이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삽니까? 그런데 살아. 아멘. 그게 이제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요. 믿음의 사람들 세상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도 살아. 누가 지켜? 예, 예수님이 지켜. 목자가 지켜. 전능자가 지켜. 이 비밀을 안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그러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수많은 사람이 몸부림을 쳐도 하나님이 품 안에 품고 있는데 누가 그를 죽여? 다윗을, 다윗이 시편에 그러죠. 사망과 나는 한 발자국 사이다. 한 발자국 사이로 사망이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사망이 먹지를 못해. 사망이 먹지를 못해. 왜? 여호와가 지키시기 때문에. 아멘.
그게 믿음의 비밀인 줄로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죄만 용납하지 마세요. 그러면 모든 것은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땅에서만 아니요, 하늘에서도 책임을 져요. 근데 오늘 얼마나 사람들이 적당하게 타협해서 예, 신앙생활 하면서 예, 엔조이 해가면서 예, 그러면서 먹고 사는 일에 문제가 없고 얼굴 번질번질하고 예, 하는 일에 별 탈이 없으니까 나는 복 받았다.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니까. 절대로 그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죄의 씨를 용납하지 아니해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죄의 씨가 들어오면 안 돼. 그러니까 이때도 예, 아슬아슬한 거죠. 모세가 예, 엘르아살과 제사장과 함께 마주로 나가서 그걸 보지 못했다면, 그냥 수용했다면 그들이 들어와서 또 무슨 짓 할까요? 또 음란하게 하고 몰래 숨어서 우상의 제물 퍼먹이고. 아멘입니까? 그러면 또 저주가 일어나지. 여러분, 절대로 우상의 제물은 안 돼. 아멘. 여러분들 성경의 눈을 가지고 봐. 보면 오늘 우상의 제물을 기도하고 먹어도 된다. 마귀한테 속았는데 속은 걸 알아요, 몰라요? 속은 걸 몰라요. 속은 걸 몰라요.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신 줄로 알아. 여러분, 제가 다시 여러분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이중 언어를 사용하지 않아. 구약에는 예, 안식일을 범하면 죽인다. 근데 신약에 와서 신약에는 안식일을 범해도 죄가 안 된다. 그렇게 이중 언어를 사용한다면 그 하나님 믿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으로 만들어 놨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인간의 철학이, 신학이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 놨다니까. 그렇게 해놓고선 아, 하나님이 잘 믿는 것처럼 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은 이중 언어를 사용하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봐. 여러분과 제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인을 죽여나가듯 내가 죄를 짓게 하는 모든 관계는 끊어나가야 돼. 사랑하기는 하되 교제하면 안 돼. 아멘. 사랑하기는 하되 죄를 수용하면 안 돼. 자식이라도 안 돼. 자식이라도 안 돼.
근데 우리가 다 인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식이 그러면 끌려나갈 수 있고 부모가 그러면 끌려나갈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걸 너무 잘하셔서 뭐라고 그랬어요? 네 원수가 네 집안에 있어. 이 말은 너를 지옥 가게 하는 자가 네 집안에 있어. 그러니까 가족으로 인하여서도 지옥 가면 안 돼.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가족을 통해서 마귀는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하는데 우리는 안 끌려가려고 하니까 거기서 전쟁이 벌어지는 거야. 전쟁도 그냥 전쟁이 아니야. 그냥 전쟁이 아니고 죽이고 죽는 전쟁이 벌어지는 거야. 아멘. 그래도 용납이 안 되는 거야. 왜? 어차피 육체는 죽어 안 죽어. 그러니까 육체는 살려고 아무리 몸부림쳐도 예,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육체를 죽인다 그러면 그냥 감사해. 그냥 감사하는 거예요. 어차피 죽을 건데 빨리 죽여주니까, 빨리 죽여주니까 감사하다. 고생 덜하게 하니 감사하다. 아멘. 여러분들 순교하는 사람이 때려 죽이고 태워 죽이고 별짓 다 한다고 그래도 마귀가, 마귀가 육신의 질병 들어가지고 십 년, 이십 년 병 앓다가 죽는 것보다는 훨씬 낫잖아. 맞아 안 맞아요? 맞아 안 맞아요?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때려 죽이고 별을 고통스럽게 오만 가지로 죽인다고 그래도 마귀가 병들게 해서 칠 년, 팔 년, 십 년씩 똥오줌 싸가면서 고통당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하나님은 그렇게는 안 하시잖아. 아멘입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죽이진 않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죽을 때, 여러분들 순교할 때, 순교할 때는 아프지 않아. 한번 여러분들 경험해봐요. 경험해봐. 예, 아파도 견딜 만큼 아프고 견딜 수 없는 아픔은 기쁨으로 바꾸어. 그게 성경의 증거야. 그러니까 예수 안에만 있으면 돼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죄를 뭐하라? 용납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이들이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죠? 시체를 접촉한 자와 사람을 죽인 자는 칠 일을 진 밖에 머무르다가 정결해진 다음에 들어와. 아멘. 왜냐하면 더러운 자는 여호와의 거룩한 진에 이스라엘 백성 속에 들어올 수가 없어. 전쟁한 자들, 사시체를 만지거나 그 다음에 예, 사람을 죽인 자 들어오지 마. 일주일이 지나서 정결케 된 다음에 들어와. 그리고 타지 않는 쇠붙이는 전부 불을 통과해. 그래서 거룩한 것만 들어와. 거룩하지 않은 건 들어오지 못해. 아멘.
뭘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는, 이스라엘 백성 믿음의 나라는 거룩하지 않은 것은 들어갈 수가 없음을 말해요. 자, 한번 보십시다. 어디를 보냐면, 예, 십구 절 너희는 칠 일 동안 진 밖에 주둔하라. 무릇 살인자나 죽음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나 제삼 일과 제칠 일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무릇 의복과 무릇 가죽과 가죽으로 만든 것과 무릇 염소털로 만든 것과 나무로 만든 것을 다 깨끗게 할지니. 예, 이십일 절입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뭐다? 법률이다. 할렐루야. 예, 모세에게 명하신 법률이다. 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깨끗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부정한 들어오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부정한 것과 죄는 들어가지 않아. 들어갈 수가 없어. 하나님의 법률이요. 법이라니까. 법이요, 법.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근데 하나님의 법률은, 예, 부정한 자는 여호와의 진에 들어오지 못해. 그런데 그 법률을 어기고 부정한 자가 들어갔다. 하나님의 진 속에 들어갔다. 하나님의 진을 다 죽이는 거야. 하나님의 진을 다 멸하는 거예요. 수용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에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요? 예, 근데 법률로 정했어. 뭐라고 정했냐? 법을 어긴 자는 들어갈 수가 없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예, 성경에 보면, 복음서에 보면 주님 앞에 나갔는데 주님이 부정하는 자가 있어. 부정하는 자가 있어. 부정하는 자가 있을 때 부정의 원인을 꼭 밝히죠. 그때 뭐라 하냐면 악을 행한 자들아, 불법을 행한 자들아, 말씀대로 살지 않은 자들아, 꼭 법을 들고 나와. 하나님이 법을 들고 나와. 불법을 행한 자들아, 악을 행한 자들아. 아멘. 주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은 자들아, 꼭 법을 들고 나온다니까. 근데 우리는 법을 무시하고 살아. 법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러니까 법을 어겼다. 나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나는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다. 그것을 인정하고 예수의 피로 정결함을 회복해야 되거늘, 그도 저도 안 하고 막무가내에 들어간다. 그럼 법이 뭐요? 법이 뭐요? 법을 정했다니까.
법을 내가 무시해 하진 할 수는 있는데 하나님은 법을 무시하지 않아. 넘어가지 않아. 법률로 정했다는 거예요. 뭘 법률로 정해? 부정한 것은 여호와의 진에 이스라엘 백성 속에 들어올 수 없다고 법을 정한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러니까 불법을 행하면 하나님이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떠나게 할래? 죄를 떠나게 할래? 양단간에 결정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간이 죄를 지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죠? 죄를 제거하지 않으면 내가 너와 함께 할 수 없어. 결단해야 돼. 죄를 제거할래? 하나님을 제거할래? 뭘 제거해야 돼요? 죄를 제거해야 돼요. 근데 그걸 알아요? 오늘 사람들이 자기가 교회에 나와서 교회 다니면 기독교라고 하는 단체 속에 속해 있으니까 나는 하나님 백성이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성경에 그런 데가 하나도 없어. 아멘입니까? 여러분, 예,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부자는 아브라함의 후손이에요. 유대교에 속했어. 하나님 백성에 속했어. 선민이야, 성민이야. 그런데도 지옥 갔어. 그가 얼마나 착각을 심하게 하면 지옥 가서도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이 말이에요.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른다 이 말이에요. 잘 들어야 돼. 여러분, 한 번 받은 구원 영원해. 그 사람들의 논리가 뭔지 아십니까? 한 번 부모와 자식을 누가 갈라놓냐 이 말이에요. 예? 한 번 부모고 한 번 자식이면 영원하지 않느냐? 그러면 영원하다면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부자도 천국 가야 돼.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버지인데 아들인 부자는 지옥 있잖아. 왜 성경을 모르냐 이 말이요. 왜 성경을 모르냐 이 말이요. 이해 갑니까? 만약에 부자지간이라서 천국 간다 그러면 아브라함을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천국 가야 돼, 안 가야 돼요? 근데 안 된다는 거예요. 너는 네 멋대로 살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성경을 인정하지 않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법을 가지고 예, 운영해 나가는데 나는 불법자가 되어서 불법을 가지고 나가는데 내 불법을 수용해 달라고 할 때 하나님도 불법자가 되면 인류는 누가 구원하냐 이 말이에요. 절대 불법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되 불법자를 사랑하니까 해결하려고 불법을 위해서 적법하신 예수를 십자가에 죽여서 불법을 해결해 놓고 예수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는데 그것까지도 거절하고 망고 아래로 덤벼든다면 하나님이 수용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률로 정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시다. 법 안으로 들어와. 예, 불법자는 회개하라는 법 안으로 들어와. 그게 사는 길이야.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법 속에 들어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불법자도 살 길을 열어줘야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목숨이 끝나기 전에 불법을 찾는 게, 예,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불법 용납 안 돼요. 아멘. 결단해야 돼. 저도 여러분도 결단해야 돼. 뭘 결단해야 되냐? 하나님을 떠나시게 할 거냐? 죄를 내 인생에서 떠나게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는 결단을 해야 돼. 죄가 떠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떠나시고, 죄가 떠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게 영생이고 그게 신앙이고 그게 천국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보초를 서야 돼. 뭘 보초를 서야 돼? 모세가 예 이기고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사람을 막 받아주는 게 아니라 검열을 하는 거야. 야, 이 여자들 왜 살려고 하셨어? 이 남자들 왜 살려고 하셨어? 이들이 죄를 짓게 한 원인이잖아. 죽여. 아멘. 그리고 부정한 자는 못 들어와. 부정한 물건도 못 들어와. 다 정결해진 후에 들어와. 아멘. 그게 만약에 들어오면 이스라엘이 망해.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는 용납하면 안 됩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미디안을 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군인들에게 보니까 죄를 생산했던 여자들, 죄의 씨가 되는 하나님 미디안 사람들, 그리고 부정한 물건과 부정한 자들이 들어오는 것을 모세가 막고, 죄의 씨는 죽이고 부정한 것은 정결케 된 후에 들어와. 그래서 정결케 된 이후에 들어왔습니다. 부정한 것이 들어오거나 죄가 들어오면 이스라엘 민족은 더러워져서 망하기 때문에 그걸 방치하면 안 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도 우리 육체에도 우리 마음에도 죄와 부정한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 몰아내고 거룩하게 하옵소서.
죄가 오면 하나님 떠나고 죄가 떠나면 하나님이 오셔서 내 인생의 참 보호자 목자가 되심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 몰래 우리를 속여서 불법을 자행하게 하고 멸망으로 우리를 끌고 가는 악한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 떠나가, 수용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서치라이트로 내 인생의 죄를 찾게 하옵시고 죄를 예수의 피로 해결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소원예물 드렸습니다. 애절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루어 주시기를, 사용하시기를 원하며 드렸사오니 받으시고, 하나님 소원 이루실 분은 주님밖에 없사와 드렸사오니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